또 상황이 어떤지 보기 위해서 이렇게 왔어요. 좋잖아요. 자, 야, 진짜 오랜만이에요, 라이브. 어, 저는 나폴리에서 어, 투어 진행하고 굉장히 바쁘게 있었습니다. 이번에 또 추석 기간에 좀 집중을 해야 돼서 어, 투어에 집중하고 어, 그리고 다시 이 처갓집에 돌아왔고 또 다시 또 나폴리 가서 또 열심히 또 일을 해야겠죠. 자, 네트워크 연결이 좀 안 되는데 다시 한번 볼게요. 체크 체크 하겠습니다. 아, 잘 됐네요. Ok, questo ora non a Napoli, ora sono a Toscana, tornato Toscana. Ok, ciao Gennaro. 자, 이제 올리브 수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올리브 잘 먹고 있어요. 어, 승주님. 올리브 잘 드시고 계시는군요. 자, 지금 여기 올리브 방앗간이 이제 곧 일을 시... 어. Ciao Marco. Ciao Marco, come buongiorno, come stai?
Eh, buongiorno, buongiorno.
Tutto bene?
Salute a tutta la Corea.
Benissimo. <laughs> 자, eh, questo anno già iniziato o no?
Abbiamo già iniziato a fare gli oli di alta qualità, tra cui il leccio del corno, che è il primo che facciamo come produzione. La stagione è, diciamo, buona per la qualità, un pochino meno per la quantità, però la qualità è veramente buona.
Ok, aspetta, aspetta, questo è... Um...
Ok. Perché la linea è un po', un po' male, diciamo. 아, io, io spiego. 이번 해는 수확이 그 quality는 굉장히 좋은데 이 양은 좀 덜 나왔대요. 아, 그래서 또 날씨도 굉장히 좋았대요. 김, 김줄리, 김율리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요. 지금, 지금 좀 끊기는지, 네, 지금 잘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부터 판매하고 있던 네, 올리브 여기 있어요. 네. 올리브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이거 제가 한 이백오십 통인가 어, 한국에 가져가서 팔았는데 다 팔았어요. 지금 완전 품절됐고 지금 이거 언제 파냐고 지금 난립니다. 이거 굉장히 어, 잘 팔리고 있다. 그런 모습들. 페페론치노 올리브유도 네, 판매를 하고 있는데 페페론치노 와, 네, 절임입니다. 이거는 또 dove, do, questo dove va?
Milano.
밀라노.
Sì, un ristorante a Milano.
아, 밀, 밀라노.
Milano.
에, quindi Nord Italia.
Sì, Nord Italia.
아, 저희 밀라노로 가고 있다. 이거는 밀라노로 가는 거라고 합니다. 레스토랑으로 가는 거래요. 야, 와,
Ristorante a Milano. Tutte bottiglie per il tavolo, per i clienti.
Vero, bello. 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 왔고 지금 이제 천천히 천천히 어, 지금 작업을 하고 계시고 어, 조금씩 바빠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십일월부터 아마 본격적으로 어, 그 올리브를 그 착즙을 할 것 같아요. 네. 지금 요즘은 그렇게 바빠 보이지 않는 그런 모습인데 이제 곧 어, 착즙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바빠 보이는 그런 모습. 아, 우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 올리브유를 좋냐, 뭐가 좋냐 라고 하시는데, 이거는 사람마다 개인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얘기할 수 없, 없고요. 그리고 뭐 이탈리아가 좋냐, 스페인이 좋냐, 그리스가 좋냐, 제가 알아본 결과 좋은 게 좋은 거다. 그래서 스페인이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고, 이태리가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리스가 좋은 것도 아니고, 터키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다. 스페인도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고, 그리스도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고, 이탈리아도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고. 그래서 중요한 건 좋은 걸 사야 된다. 그럼 좋은 건 어떤 거냐? 수확을 잘 해서 잘 관리되고, 그리고 좋은 기계로 잘 착즙을 해서 잘 보관해서, 그리고 잘 운반해서 들어오는 올리브유를 사셔야 된다. 네, 그런 겁니다. <laughs> 자, 많은 분들이 저희 올리브유 사랑해 주시고, 어, 그리고 재구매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제가 사업을 해보니까 이거 여행업하고 다르더라고요. 여행업은 재구매율이 조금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올리브유나 그런 제품이나 상품 같은 경우는 재구매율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제 올리브유가 재구매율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리뷰가 지금 거의 오백 개가 달렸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잘 나가고 있는 올리브유다. 그렇게 좀 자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잖아요. 어이구, 영원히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에, 조금 피곤해 보이죠? 네, 요즘에 그 나폴리에서 열심히 또 제가 또 투어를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어, 나폴리 출발 남부 투어가 내년에는 아마 대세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 하기 위해서 지금 제가 열심히 좀 하고 있고, 어, 쭉 보니까 그 남부 투어가 그 로마에서 출발하면 폼페이까지 거의 세, 예, 자유시간까지 합해서 세 시간 걸리더라고요. 세 시간. 나폴리에서 폼페이까지는 딱 삼십 분 걸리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충분히 승산이 있다. 아, 그래서 나폴리 출발, 예, 뭐 폼페이, 뭐 아말피, 뭐 포지타노 이 남부 투어는 아마 내년에 네, 아마 대박을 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번 내년에 제대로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잖아요. 감사합니다. 늘 열-, 열심히 파이팅 하겠습니다. 어.
어, 저희와 기관지염은 아주 괜찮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 처갓집에 있고요. 처갓집에서 또 잘 있습니다. 네. 저는 현재 나폴리에서 추, 그 계속 추석 기간에 일하다가 다시 또 돌아와서 지금 현재는 지금 토스카나에 있고요. 토스카나에서 또 다시 나폴리에서 또 일 좀 보고 그리고 어, 베네치아에서 일 좀 보고 다시 또 나폴리로 가야 됩니다. 자, 앞에 모습 이렇게 있고, 야, 지금 이거는 밀라노로 가고 있고 저는 또 딴 데로 가고 있는데 역시 잘 됩니다. 잘 돼. 잘 돼, 잘 돼. 네. 그리고 지금 탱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가 있잖아요. 탱크 여섯 개가. 제가 예전에 둘, 셋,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가 됐어요. 네. 그리고 저 뒤에 지금 공장 확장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다 먹여 살린다, <laughs> 여기. 아, 제가 먹여 살린 건 아니고 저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많이 성장했다. 여기 이 올리브 이 방앗간은 저로 인해서 사실 좀 많이 좀 커졌다라는 걸 좀 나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 어, 뭐 무조, 모든 게 다 나, 나 때문은 아니지만 내가 그래도 한복했다. 예, 좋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많이 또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Connection이 좀 잘 안 되네요. 여기 이렇게. 아, 아, assaggiamo, assaggiamo, sì.
Assaggiamo l'olio? Vai.
자, 올리브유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Perché di
Vai, stai lì. Ci penso io.
자, 완전히 오,
Eccolo.
와, Questo toscano o corno?
Questo è corno alle olive.
Sì?
Quest'anno è un'annata che le olive sono un pochino più verdi e quindi l'olio si riesce a fare con dei colori piovendo molto meno, quindi gli oli hanno eh, una carica di fruttato molto più alta, perché quando piove alla fine eh, l'acqua porta via di sostanze, specialmente avremo dei grandissimi oli.
Sì? 자, 내려간 올리브유가 나올 거라고 합니다. Posso assaggiare?
Aspetta, aspetta. 진짜 진합니다, 이번에. 와, 세다.
Bel fruttato, eh? Bello carico.
어, 음.
Quest'anno questa è una medicina. Quest'anno i polifenoli sono altissimi.
와, 폴리페놀 진짜 잘 될 거래요. 완전히 사. Good.
Eccezionale, good.
음. 또
Dov'è? Dove l'ha messo?
이번에 또 그 어떤 대회나 뭐 그런 그 이번에 그 플로레스 올레이, 플, 아, 플러스, 아, 플러스 올레이에서 구십일 점을 받았어요.
Mi sa che è laggiù.
그래서 백 점 만점에 구십일 점이면 진짜 이거 센 거거든요. 와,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왔어. 대박입니다. 진짜. 브라보, 브라보.
Grazie, un punteggio molto alto, una soddisfazione.
응. Bellissimo. 야, 이번에 진짜 구십.
Ciao.
네. 큰 병 빨리 출시해달라고. 알겠습니다. 그 햇 올리브유가 나오면 빨리 어, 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Good. 자, 앞에 모습. 큰 병 햇 올리브유는 어, 이제 곧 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대한 빨리 출시를 할게요. 밖에 나가서 라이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통신이 잘 안 되네요. 여기 시골이라서 통신이 좀 잘 안 됩니다. 네. 네, 감사드리고 어, 저는 여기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처갓집에 들어가서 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